디지털 기술이 현대 선교사역에 미친 영향. 디지털 기술은 현대 선교사역에 깊은 영향을 미치며 선교 방식과 범위를 혁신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. 이러한 변화는 선교사가 사역을 더욱 효율적이고 창의적으로 할 수 있게 하며 전통적인 선교 방식에서 벗어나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. 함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. 그 첫째로 선교 범위의 확장입니다. 디지털 기술은 물리적 한계를 넘어 선교의 지평을 크게 넓혔습니다. 인터넷과 같은 기술 덕분에 전 세계 어디든 신앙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선교사는 웹사이트, 블로그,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손쉽게 신앙적인 콘텐츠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코로나19 팬데믹 동안 화상회의 플랫폼인 줌이나 구글 미트를 통해 원격으로 선교와 가르침을 계속할 수 있었던 점은 큰 변화 중 하나입니다. 두 번째로 신앙 교육의 혁신입니다. 디지털 콘텐츠는 신앙 교육의 방식을 혁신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. 전자성경, 팟캐스트 설교, 신앙 관련 동영상 같은 자료를 활용해 누구나 손쉽게 신앙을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또한 자동 번역 도구와 언어 학습 앱의 도움으로 다양한 언어로 신앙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현지인과도 더 효과적으로 소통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소셜 미디어를 통한 소통과 연결입니다. 페이스북 그룹, 인스타그램 계정, 텔레그램 채널 등을 활용하면 전 세계 신자들과 쉽게 연결되고 신앙 커뮤니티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젊은 세대를 대상으로는 친숙한 소셜 미디어 방식을 활용해 그들에게 신앙의 메시지를 자연스럽게 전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. 네 번째로 효율적인 봉사와 조직 관리입니다. 디지털 도구를 사용하면 자원을 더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선교사의 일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거나 기부금 및 사역비를 투명하게 운영하는 데 디지털 기술이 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위성 지도나 데이터 분석 도구를 활용하면 선교 지역의 필요와 문제를 정확히 파악해 더욱 효과적인 봉사를 계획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디지털 선교의 대표적인 예시입니다. 디지털 기술의 선교 활용 사례도 다양합니다. 예를 들어 바이블 앱은 수백 가지 언어로 성경을 제공하며 전 세계 수백만 명이 신앙을 접할 기회를 제공합니다. 또한 선교사들은 유튜브 설교 채널을 통해 자신들의 메시지를 전 세계 사람들과 공유하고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캠페인으로 신앙적 메시지를 널리 퍼뜨리기도 합니다. 선교사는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도구를 가지고 좀 더 효과적으로 사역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